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9장이 됩니다. 사무엘상 19장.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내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기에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째대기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옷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옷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아멘. 주일날 새벽기도 항상 인원이 반으로 주는데 그래도 주일날 새벽기도 나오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두 배의 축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배 축복을 빌어드렸어요. 나중에 복 받으면 그 두 배 받은 것 중에서 10분의 1은 놔주셔야 돼요. 참, 기도 안 하는 분들은 정말 안 해. 참 그릇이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게 내가 어제 잔소리를 했는데도 기도 안 하는 사람은 기도 안 해. 목회자들은 내 눈에 보이는 자리에 앉아요. 기둥 뒤에 숨지 말고. 내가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안 쓴다고 천명을 했는데도 속이에 경미해. 하나님도 기도하는 사람은 안 써요. 기도하는 사람은 안 써요. 하나님도.
오늘 말씀을 잘 한번 봐봐요. 사무엘은 영적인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이 사무엘서를 사무엘이 기록했어요. 마귀가 어떻게 활동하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눈으로 안 보이니까. 근데 영적인 사람만 마귀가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알고 있어요. 그러죠? 근데 지금 사울왕한테는 마귀가 활동하고 있어요. 어? 근데 여기에 사무엘이 악령이 그에게 들어간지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들어간지라 이렇게 쓰니까 우리가 구분이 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제 악령이 들어갔다, 성령이 들어갔다, 요 말은 사무엘밖에 못 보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사울왕을 아무리 봐도 그 부하들은 그게 악령이 들어가서 그런지 지 성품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는 거죠. 다, 응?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여러분들도 악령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몰라요. 사무엘은 영적인 사람이고 이런 영적인 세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써놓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사무엘처럼 이렇게 기록해 놓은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구약 선지자들 중에. 그럼 지금 이제 19장을 읽을 때 악령이 그에 들어간지라 이 말만 빼버리면은 우리가 이제 사람 볼 때 느끼는 거예요. 자, 앞부분에 1절에서 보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라 하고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요나단이 듣고 다윗을 사랑함으로 요나단이 다윗한테 가서 우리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그런다. 그러니까 너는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어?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요나단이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왜 다윗을 죽이려고 그럽니까? 다윗도 당신 아들이에요. 사위잖아요. 사위. 당신 사위예요. 아버지 편이에요. 아버지 아들이나 다름없어요. 사위잖아요. 그리고 내가 옆에서 지켜봤는데 아버지에 대한 무슨 악한 감정이 하나도 없어요. 아버지를 무슨 모함하고 뭐 하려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오히려 아버지한테 선한 마음만 갖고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를 위해서 목숨 걸고 전쟁에 나가 지금까지 싸워주고 아버지가 시킨 대로 한 것밖에 없는데 왜 아버지는 선한 사람을 죽여서 4절 끝부분, 응? 선이 아니니까 죽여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려고 그러세요. 5절 하나님 앞에 범죄하려고 그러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사울이 6절에 아들 요나단한테 맹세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여 내가 그를 죽이지 않겠다고 그래요. 하나님 이름 팔아요. 이때는 착한 사람이요. 예, 이때는 성령이 역사하는 것 같아.
자, 이렇게 지금 맹세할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분이 앞으로 사람 보는 객관적인 눈이요. 이렇게 맹세할 때 지금 맹세했어요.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렇죠? 믿음 있는 것 같죠? 근데 믿음 없어요. 그 다음 하나님의 영이 지금 이 속에 있어요? 없어요. 성경 보면서 이런 거 볼 줄 알아야 돼요. 지금 사울왕이 믿음 있는 말을 했어요. 어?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결코 다윗을 죽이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굉장히 착한 말을 했어요. 믿음 있는 말을 했어요. 근데 여긴 지금 하나님의 영도 없어요. 그리고 믿음도 전혀 없어요. 두 번째, 앞에서는 죽이라고 그랬어요. 금방 요나단의 말을 듣고 회심한 것처럼 딱 얘기를 했어요. 이 악령이 들어간 사람은요, 성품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 수시로 바뀐다는 거. 수시로. 하루에도 10번도 막 바뀌고, 한 번도 바뀌고, 어떤 때는 며칠에 한 번도 바뀌고, 성품이 이렇게 막 바뀐다는 거. 이거 하셔야 돼요. 지금 성경에 사무엘은 지금 현재 상태가 뭐냐? 6절에 있는 이 현재 상태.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한다고 하는 이 상태가 악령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악령이 떠난 상태 아니에요. 악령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악령이 들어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이름을 판다. 이단들 하나님 이름 팔아요, 안 팔아요? 팔잖아요. 쉽게 말해서. 그러면 우리 기존 성도들 중에서도 악령이 들어가 있는데 하나님 이름 판다. 내가 귀신 쫓아내면서 많이 봤어요. 그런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 파는 사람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그들을 유심히 관찰하면 성품이 어떻다고? 수시로 바뀌어요. 성품이. 응? 수시로 악했다, 선했다, 악했다, 선했다 이렇게 바뀌어. 여러분 자신이 악했다, 선했다, 악했다, 선했다 바뀌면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악령, 성령만 빼면은 우리가 사람 성품밖에 여기 안 드러나. 아, 사울왕은 못됐네요. 금방 죽이라고 그랬다가 또 요나단 얘기하니까 또 살리라고 그랬다가 그 다음에 또 금방 또 다시 또 죽이라고 그래요. 예. 또 죽여요? 죽이려고 창 던져요? 아, 성품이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악령 들어가 있는 사람의 특징. 무당들이 항상 악할 것 같아요? 아니요. 착할 때 착해요.
착할 때는 엄청 착해요. 남도 도와줘요. 마귀들이 이 귀신의 영이 셌다고 항상 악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영적인 사람 사무엘이 기록해 놓은 걸 보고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돼요. 아, 이렇구나 하는 걸 이렇게 배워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안 죽여요. 그래서 7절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다윗에게 말을 했더니, 사울 왕에로 인도했더니 그가 사울 앞에서 전과 같이 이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더라, 있었더라. 그리고 이제 또 몇 달을 살았는지 모르지만 전쟁이 일어나서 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과 나와서 승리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그의 집에 있을 때에 사울이 손에 창을 가지고, 단창을 가지고, 짧은 창을 가지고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9절 다윗이 이렇게 수금을 타면서 있을 때 그냥 던졌더니 얼마나 세게 던졌는지 그 창이 벽에 가서 박혔더라. 그죠? 벽에 가서 박힐 정도면 튕겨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탁 꽂힐 정도면 대단히 세게 던진 거 아니에요? 맞았으면 100% 창자를 뚫고 나갔겠죠? 마음이 이렇게 바뀌어요. 악해요. 예. 악한 마음이 생기는 것은 100% 사단의 역사다. 근데 여기에 자, 다시 봐봐요. 9절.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요 말만 빼버려요. 예? 이 악령이 임했다는 것은 사무엘만 보는 거예요. 사무엘만. 다른 사람들은 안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 말을 빼고 만들어봐요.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사울이 다윗에게 창을 던졌더라. 다윗이 수금으로 던질 때 10절 창을 던졌, 다윗에게 향해 창을 던졌더니 벽에 박혔더라. 그러니까 악한 영이 안 보이고 그냥 사람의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행동만. 다른 사람들은 행동만 보이는 거죠. 그런데 사무엘 눈에는 악령이 그의 입에서 이렇게 악한 생각을 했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해요. 악한 마음이 내 속에 들면은 그대로 행하지 말고 사탄아 물러가라고 내쫓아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기도문에 악에서 구하옵시고 이 말을 넣어놓은 거예요. 너희 악이 들어오면 절대 행하면 안 된다. 악을 쫓아내라. 악이 무언지도 구분을 해야 돼요. 이렇게 사람 죽이려는 것만 악이 아니에요. 성경의 악은 엄청 많아요. 엄청. 그래서 그걸 보고 쫓아내야 돼. 쫓아내야 내 영이 사는 거예요. 근데 악령이 이미 지배를 해버리면 악을 구분을 못해요.
그게 문제인 거죠. 악령이 지배를 보면 내가 하는 짓이 악한 것인지를 구분을 못하고 정당화해요. 지금 사울의 입장에서 악령이 들어가니까 저놈을 살려주면은 틀림없이 왕이 될 녀석이야. 그러니까 죽여버려야 돼. 자기 입장에서는 정당하죠. 왕 입장에서는 제일 싫은 게 자기 자리를 빼앗는 거죠. 그죠? 왕자라도 죽여버리죠. 정당한 거 자기 입장 자기 자리를 지켜야 되니까 정당화해버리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볼 때는 악한 거예요. 기준이 다른 거예요. 기준이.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이제 다윗이 피했어요. 그래서 도망갔어요. 그래서 자기 집으로 도망갔어요. 10절에 보니까 여기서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 이걸 우리가 배울 수 있어요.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 근데 다 하나님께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키시는 사람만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생명이. 다윗은 지금 하나님이 특별히 쓰시려고 예비해 놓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울이 아무리 죽이려고 쫓아도 못 죽여요. 하나님이 지키시기 때문이죠. 근데 사울은 하나님 영이 떠났죠. 하나님이 안 지켜주죠. 그러니까 죽어요. 자살해요. 자살. 그러니까 누구만 생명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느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만 생명을 하나님이 책임져 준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책임 안 져줘요. 죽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써요. 그래서 사울은 결국 그의 자녀들까지 다 죽잖아요. 하나님께 버림받으면 하나님 책임 안 져줘요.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지네들이 무슨 짓을 하든지 지네들 살다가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럼 바로 저승사자가 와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만 그 생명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거예요. 지금 이 뒷부분에 나오죠. 사무엘한테 도망갔어요, 다윗이. 그래서 군대를 보내요. 다윗을 잡아 죽이라고. 세 번이나 보냈다고 나와요. 못 죽여요. 그러죠? 못 죽여. 가서 오히려 그들이 성령 충만하고 예언까지 해버려. 다윗도 나중에는 이제 사울왕이 가죠. 끝부분에 사울왕이 가요. 갔더니 사울왕한테도 성령이 임해가지고, 아니 지금 악령이 들어간 사람인데 성령이 임해가지고 예언을 해버려요. 못 죽여요. 왜? 사무엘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고 다윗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니까 못 죽여요. 악한 영이 헤아리지를 못해요. 누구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만 지켜주신다. 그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은 생명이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면 절대 죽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외의 사람은 하나님의 법 안에 있지만 허용되는 거죠. 마귀한테 너네 마음대로 해라. 죽이려면 죽이고 살리려면 살리고 너네 마음대로 해라. 이미 하나님이 마귀한테 허용해버렸어요. 그래서 죽는 것들이 자유로운 그들은. 그러니까 세상 사람은 뭐 사고로 죽든 전쟁에 죽든 하나님이 이미 허용해버린 거예요. 마귀한테 싹. 그러나 그 전쟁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지키는 사람은 절대 죽을 수가 없다. 하나님이 데려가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이걸 성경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 이 말씀이 모든 사람한테 다 있다는 말도 되기도 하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한테 해당되는 말이에요. 그 외의 것은 마귀한테 이미 허용했다. 이게 너네 마음대로 해도 좋다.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여러분도 어? 얘만 건들지 말고 나머지 너네 마음대로 해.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얘는 내 허락 없이 손대지 마. <laughs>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재밌어, 성경 이렇게 보면. 그 다음 11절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한지라. 봐요. 단창을 들리고 이제 미갈의 집에 있잖아요. 지금 사위니까 딸네 집에 있잖아요. 어? 아침에 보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미갈이 이 소식을 듣고 다윗을 살리려고 빨리 오늘 당신이 도망가지 아니하면 11절 예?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않고 내일은 죽임을 당하리라. 그래갖고 창에다가 밧줄을 달아매가지고 예, 피해서 도망가게 합니다. 자, 그래서 전령들이 이제 사울왕의 부하들이 아침에 가서 침대째 끌어오라고 그러죠. 아주 독이 올랐어요. 독이 올랐어 지금. 그러죠? 침대째 끌어오라고 그러는 거 보니까 독이 올라서 보니까 우상이 거기에 딱 덮여져 있네. 또 미갈이 17절에 보면 지혜롭게 말을 해요. 그래서 미갈도 살아남아요. 이 사건 때문에 나중에 뒷부분에 보면 미갈을 다른 남자한테 줘버려요. 그리고 이제 사울이 다윗이 왕이 되죠. 후에 왕이 됐을 때 미갈이 자기를 살려준 이것 때문에 이미 다른 사람의 부인이 된 미갈을 데려다가 또 궁에서 살게 해줘요. 다윗이 상당히 의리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죠? 이미 다른 사람의 부인이 돼버린 사람인데. 자, 그 다음 18절. 다윗이 이제 도망을 갔어요. 도망가서 사무엘에게 간 거죠. 라마의 사무엘에게 가 있어 사무엘과 함께 나욧에 살았어요. 그랬더니 이게 사울왕한테 귀에 들어가니까 사울이 군대를 보냈어요. 20절. 보내서 잡으러 갔는데 성령이 충만한 사무엘을 잡으러 갔는데 그들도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예언을 하고 잡지를 못해요. 그들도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잡지를 못해.
그래서 그냥 돌아오니까 또 다른 사람들을 보내요. 21절에. 그랬더니 그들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또 다른 사람 보내요. 세 번째 다른 전령들을, 군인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또 배울 게 있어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을 가까이 가면 옆에 사람도 같이 성령에 충만해진다. 맞아요. 진짜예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가까이 하고 하면 그 사람들도 성령에 충만해진다. 이들은 자기들이 무슨 기도해가지고 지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갔더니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못 죽이게 한 거죠. 그래서 은혜가 충만하고 영적인 예언을 하니까 그들이 감히 하나님 두려워서 악을 행할 수가 없는 거죠. 그거예요. 성령 충만. 그러니까 이 교회도 마찬가지요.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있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은 자기도 그 안에 들어가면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에 젖어요. 네, 성령의 충만한 은혜에 젖어가지고 은혜를 많이 받아요. 네, 제가 여러 사람들 봤어요. 우리 교회 있을 때는 정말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사람들이 막 쓰러지고 귀신이 막 드러나고 그래요. 그런데 개척해서 나가서 딱 하면은 절대 그런 일이 안 일어나요. 왜 그럴까? 하나님이 역사해 주는 교회가 있어. 성령으로 역사해 주는 교회가 있다고요. 그 교회에서는 행하면 성령님이 그렇게 역사하셔. 근데 성령이 역사해 주지 않은 자리로 가면 이제 아무것도 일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사무엘과 있으니까 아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 화가 나가지고 이제 사울 왕이 자기가 군대 이끌고 가요. 갔더니 잘 봐요. 오늘 제일 중요한 말씀이 지금 나갈 거예요. 23절 사울이 라마 나옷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옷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며. 그렇죠? 지금 악령이 들어가 있는 이 사람에게 성령이 들어가니까 악령이 꼼짝을 못하고 성령에 의한 말과 행동을 하며 예언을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악령이 들어간 사람에도 잠깐 성령이 들어갈 수 있다. 앞에 부분에서는 성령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선한 말도 하고 하나님 이름도 판다. 믿음 있는 것처럼 말도 한다. 구분하기가 어렵죠. 그러면 지금 저 사람이 믿음 있는 말을 했는데 성령이 안 들어가고도 하는 사울의 모습 봤고, 성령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예언하고 있는 모습도 봤고.
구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구분이 안 돼요. 사무엘과 같은 영적인 사람이 아니고는 절대 구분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근데 지금 사무엘은 이런 기록을 여기다 남겨놨어요. 영적인 세계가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기록해놨다고요. 이런 영적인 세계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또 사도 요한, 사도 요한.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다가 이런 영적인 것들을 또 많이 기록해놨죠. 그러니까 영적인 경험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성경을 봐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영적 경험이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자, 여기서 한 사람한테 악령도 들어가고 성령도 들어가네. 지금 악령이 떠났단 말 안 했어요? 성령이 잠깐 임시로 들어간 거예요. 누구를 지키기 위해서? 다윗과 사무엘을 지키기 위해서. 악령도 들어가고 몸 안에 성령도 들어간 모습이 지금 보여요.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니까 악령은 몸 안에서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이런 걸 양신이 역사한다고 그래요. 양신. 이런 모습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람의 성품을 보면 이 악령, 하나님의 영 이걸 딱 빼고 이 지금 19장을 보면은 성품만 보여요. 사람의 성품만. 사울은 막 죽이려고 했다가 갑자기 군대 이끌고 가더니 자기 군인들한테 야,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우리가 어떻게 다윗을 죽이냐. 아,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laughs> 예언을 하는 거야. 갑자기 사람이 또 착해졌어. 군사들이 정신이 멍한 거야. 아니, 죽이자고 안 하고 또 쥐가 또 금방 또 마음이 편하네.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 거야. 악령이 들어간 사람의 특징은 마음이 어떻다고요? 수시로 변한다. 수시로 변한다. 성령이 들어간 사람은 어떠냐? 다윗하고 지금 사무엘을 봐야 돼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언제나 자기가 불리해도 선한 마음을 갖는다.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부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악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 말 속에는 하나님 내 마음속에 악한 마음이 생기지 않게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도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왜? 그 악한 마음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대로 행하면 사울왕처럼 된다. 사울왕처럼. 지금 사울왕은 누구 때문에 왕이 됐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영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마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사울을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준 것은 뭐예요? 지금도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이거예요. 영으로 시작해서 육으로 마치는 사람들이 있다. 너희 조심해라 이 말이에요. 이런 걸 우리가 깨닫고, 아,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잘 믿어야 되는가. 그래서 사무엘처럼 그리고 다윗처럼 언제나, 다윗은 지금 도망다니면서도 언제나 선한 마음을 갖잖아요. 선한 마음. 어? 쫓기는 신세가 되면서도. 근데 사울은 선했다, 악했다. 지금 이 이후로도 계속 나와요. 계속. 어떤 때는 선했다, 어떤 때는 악했다. 막 수시로 이렇게 바뀌어. 그래 여러분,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라. 마음. 하나님께 내가 한번 딱 믿기로 결심을 했으면 어떤 상황이 돼도 목숨이 달아나도 변하지 않는 것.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 말씀대로 선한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성령이 그와 함께하는 사람의 특징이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걸 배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복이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통해서 성령과 악령이 어떻게 사람에게 역사하는지를 사울왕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배운 것 깨닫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무엘과 다윗의 신앙을 배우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소원 예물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